아씨, 이거 타고 올라오네. 다 죽여야 되는데 이거. 뒤에서 올라오는 거.
여기 가마 올라왔어.
나중에 저기서 잘라야 돼.
응.
잘라서 뿌리고 죽이면은 얘네들 어차피 죽어서.
응, 여기. 오후. 아이고야, 아이고야.
타고서 들어가야 돼서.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온 길로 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되잖아.
그게 더 도는 거잖아. 그럼 많이 도는 거잖아.
그래?
조용하네, 마을이. 강풍에 문도 사람도 날아가요. 안녕하세요. 초콜릿 요거 사려고.
아하.
여보야, 너 하나 사줄까? 요거? 요걸로? 다크보단 요게 낫잖아. 밀크 흑임자가.
응, 그래. 다크도 나쁘진 않네.
그러니까 다크 녹차랑 다크 흑임자가, 밀크 흑임자가 있어.
아,
요거는 세 개 다 섞여 있고.
녹차는 별로.
그치? 이게 낫겠지?
응. 뭐야? 뭐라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고민하지?
누가? 아니, 먹는 거야.
어? 아.
사, 주문이야.
형아는 뭐 사줄까?
이거 한번 먹어보자.
요거? 요거는?
형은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먹어봐. 이건 뭔지.
요렇게 사줄게. 이거는 형이 계산해.
응.
우리의 목표는 요게 끝이야. 이거는 형아 선물. 사줘서 좋지.
맛은 봐야지.
그럼 맛은 봐야지 우리도. 그치? 해먹어, 해먹어. 오. 아니 아까 김녕은 해가 쨍하더니 지금 그게 안 보여. 성산일출봉이 안 보여.
해무가 장난.
응, 어마어마해. 이렇게 다르다니까.
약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응?
여기 앉을까? 안에 들어가.
아니?
두 명이.
여기 여기 앉아.
저기 앉아?
매주 일요일 휴무래.
인당 메뉴 어디야?
아, 고소한 냄새.
맛있어.
역시 라면 국물이 최고. 성산적으로 조개가 들어있어.
음.
그럼 조개 캘 수 있잖아.
맞아.
조금 금능인가?
응?
금능 정도인가? 조개.
근데 거기는 나오는데, 조개가 나오는데, 모래가 안 빠지는 조개라서 먹지는 못하고 그냥 육수만 살짝 낸대.
응? 응?
육수만 살짝 낸대.
모래 때문에? 해감이 잘 안 되나 보구나.
응, 해감이 잘 안 되는 애래.
일곱, 여덟 이렇게? 여기 네 분, 여기 네 분 앉으면 돼. 여기 네 분, 여기 네 분.
우리가 옮겨줘야 되나?
몰라, 너 물어보던가. 옮길걸?
저희가 옮길까요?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유, 괜찮아.
아, 아니야,
여덟 분. 여덟 분인가 일곱 분인가.
맛있어.
그래도 몇 개 들어왔네, 오늘. 저 두 개, 그날은 노는 날이래. 아니, 제주도
맛나 맛이.
전복죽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 세 개. 소라 숙회는 소라 먹고.
아니야, 됐어.
잘 먹었다.
你個迴旋處度過緊嚟咧，我明明望到你嘅，但係唔知點解自己衝翻。
잘 먹었습니다.
應該收咗，如果咪撞咗埋嚟。
잘 먹었다. 아쉽긴 한데 배불러. 우리가 지금 배가 부른 상태인데도 이렇게 맛있게 먹는다니, 그치? 여기는 우리한테는 진짜 맛있는 곳인 것 같아.
좋아, 우리한테.
응. 바다가 안 보이네, 해무 때문에. 날이 또 좋아. 진짜 변화무쌍하다. 또 흐려. 날씨가 이상해. 서쪽은 어떤가 모르겠네. 그치?
뒤에는
응. 뒤에도 좀 뿌예.
사이드로 봐.